나이스.
나이스.
오, 이 새끼 뭐야?
야, 좋은데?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떼 나이.
나이스!
근데 우리 왜 이기는 거임?
내가 잘해버렸어.
몰라. 어우, 야. 안테나 클로브. 둘. A둘, A둘.
아, 믹스 보이스 날 뻔했네. 야, 있어, 잘 있어, 잘. 메인. 아, 이 새끼 보고만 있어.
말해주면 안 되니?
나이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사이즈.
뭐야.
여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상대도 달아주는데?
야, 지들이 써버려? 한 번만 더 나와라, 클로브.
B
네.
연막 좀, 연막 좀, A 연막 좀.
네온 올.
깜짝 놀랐네. 맵 보고 있었는데.
저기.
잡았어. 가자, 가자.
아, 좋다, 멜빵이. 오!
바이퍼 바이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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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 따라잡았는데 점수?
아니, 할만한데?
아, 재밌다 이거. 재밌다 이거.
이거 B의 사이퍼, B의 사이퍼.
와, 더러워.
너가 더럽다고 할 그건 아니야, 우리가.
그래.
맞긴 해.
맛있게 와봐.
A예요? A네.
나이스.
이 뭐야?
나이스.
샷건 에이스 뭐야?
우리 오퍼로 그림에
아니, 뭐해!
아,
아.
승리.
와. 게임 예쁘게 했어.
근데 나 같아도 하기 싫겠다.
어, 나.
아, 너무 록 같겠다 진짜로.
뭐야, 걔넨데? 걔넨데?
음.
개웃기네.
또 나왔어.
여기 설치하고.
여기 있다.
아, 지랄! 아, 씨, 일로 와.
아, 얘 이게 왜 여기다 써줘?
와, 데드록궁에 아이소궁에.
에이스 헤드로.
와, 이씨. 아, 32. 아.
해줘야 되는데. 아, 잠깐만.
바지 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뭐야?
오!
뭐야?
아, 그냥 막 갈게 돼, 그냥.
Holy shit, holy shit.
아.
What the fuck?
어.
아, 오딘이 진짜 그거다.
뭐야, 고스트 해주고
공격팀 승리.
아쉬운 거지.
어.
컨셉 안 버리는 거 개멋지네.
<laughs>
존경한 유튜버가 돼줄게.
아, 오퍼레이터다, 오퍼레이터.
아니 슬라이드 미친 새끼. 아 이 슬라이드 이게 어디 가냐? 아 네온버키 네온 샷건 진짜 못 쏘는데 내가 제일 못 쏘는 게 이건데.
아, 이봐, 이봐, 아.
와, 오딘.
여기, 여기.
막 아트
잘 봐?
오, 나이스.
아트 146.
가자.
아트 한 명이랑 아트 하나 더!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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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
140, 140, 140.
무리노, 무리노.
나이스.
나
나이스.
네.
썰으시면 안
봐줘야 되나?
아, 아, 저기 있는 줄 알았는데, 씨.
어? <laughs> 멈춰.
나이스.
나이스.
오랜만은 안 된다.
터지겠다, 이런.
아,
아, 서렌.
제발, 제발
제발요, 안 돼.
안 돼요.
썰에만은
살짝 이털면
너네 이런 걸로 안 무너지잖아.
아.
아!
야, 이
야, 진짜.
아니 이털면 좀 자극받아서 살짝 더하지 않을까?
<laughs> 좋다.
아, 이 서연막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사실 네온한테도 연막 있어.
메인온?
그래서.
오, 오, 오.
오, 과연, 로마! 나이스!
와!
나이스 뭐야?
케이크 칼 조심. 오, 리나.
뭐야 이거?
던진다, 던진다, 얘네
오야, 깜짝 놀랐네 이 씨발놈이. 갑자기 씨발 뭐하는 새끼야 이거.
아, 얘네 서렌칠라 카메라 보다.
오. 어이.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 준비.
오메님 습하셔요. 오, 뭐야?
아, 여기.
어,
오, 무빙,
아,
와, 무빙.
와, 까비.
안돼.
아?
서렌 서렌 서렌.
짠. 승리.
서렌.
1초 남았을 때, 아.
아, 역시, 역시.
아이 뭐야?
공격팀 승리.
전체.
너인데?
제거 완료.
빼면? 한발 빼면? 메인 오퍼.
있어 있어 있어
이거 백사 빼고 다 먹음.
님들도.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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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거 중에 어디?
아 지랄.
맞아요.
아 미친. 아 나 혼자 있는 거 들켰어. 씨발 나 도망갈래. 아 존나 따라와 미친.
아.
응.
어.
뭐해?
오, 나이스.
아니 씨발 뭐야 저 새끼. 아.
아,
안 부서져, 아이씨.
아 잠깐만.
이거 공이야.
형님 형님.
야! 야!
나이스.
나이스.
자, <laughs> 드디어 이겼다 이 씨발. Let's go.
아, 저 연막 가는 타이밍에.
뛰어.
아.
뭐야 씨발.
얘네 오퍼 자주 써가지고 꼬챙이 나갈 수도 있음. 조심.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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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깔아. 앞에다가 들어갈라니까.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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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아, 근데, 아,
이만큼 조심.
제?
예.
아, 씨.
뭐야 이거?
메인에 레이나 있음.
좋아 좋아 좋아.
어 깜짝이야 왜 저기
사이트 사이트. 그냥 원거리로 존나 갈기가 씨발람.
올려버려?
저 상자 있는 놈 뭐라 그러지?
이겼다 이겼다.
저게 있었나 보네.
심리전 간다. 나이스.
뭐야, 왜.
야, 나이스.
아 깜짝 놀랐네 씨.
오!
뭐야.
오야 씨발 인버년. 겨 와라 와라 겨 와라. 스킬 다 뺐잖아 유루. 나 미드 갔어 한명.
나이스!
미드 체임버 있었음.
나이스!
가스비
Nice.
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 메인에 걔한테 소바 일단 한 명 있었어.
아 미친.
어, 이겨하고 이거.
아 앞에다 쏘네 이거.
아니, 메인하고 2층은 좀 에반데.
아, 맞다.
오 bitch.
싸움기.
업딩, 쉣.
Bitch.
30초 남았습니다.
여기 오겠죠?
나 이거 왔다, 왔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Bitch.
심리전.
Bitch.
오케이, 오케이, 렛츠고.
오 예.
아.
야이 개. Garage 막아야 돼.
가지, 가지, 가지.
Garage 막아야 돼.
가지, 가라지, 가라지.
Garage 뚫면 말해.
오, 로마! 나이스!
얘네 지금 발작 중.
이 타고 슬라이딩?
어? 야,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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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오, 나이스! 아, 뒤에! 아, 까비!
아우.
도망가, 도망가. 아, 이거 이렇게 키는 거구나.
김장롱 얼굴이면
어, 비에 가지고.
일로 와. 이.
제트 맵 구석에 있는 게 개웃기네.
잠깐만.
어, garage 하나.
에, 가야지, 가야지, 잠깐만. 아, 도와줘. 아, 나이스.
궁극기 준비 탈출.
나 garage 안 보겠다.
어, 오케이, 계약하네, 진짜.
어, garage 내가 볼게.
뒤에! 바로! 나이스!
아, 어.
와,
Bitch.
그, garage 쪽 CT.
어미.
아, 이거 오케이, 이거를.
아,
아, 키요 공만 아니었어도.
피우 임신하겠는데?
근데 춘배가 궁이 있어가지고 무리 안 해도 되긴 해.
난
좆됐다.
Garage KO.
와라.
Garage KO.
사이사이.
아, 빡.
Nice. 내밀어 주지 마. 내밀어 주지 마.
그렇지. 섬세한데?
내밀어 주지 마. 내밀어 주지 마.
이겼다.
귀엽긴 해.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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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루프님 앞에 주지, 앞에 주지, 앞에 주지, 앞에 주지, 앞에 주지, 앞에 주지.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아니, 거긴 뒤자.
어?
아니, 앞뒤를 몰라요?
아니 야 이 개새끼야 동산이 씨발 이 새끼 딱 봐도 여기로 간대. 싫어. 여기밖에 길 없잖아.
아, 오케이. 어.
쥐들이 빠졌네. 오이 깜짝아.
그 아마도 mid 쪽으로 레이나 올 거예요. 아마도.
아니 안 보여. 뭐야? <laughs> 아니 씨.
뭐야, 어디 있었어?
아니.
이 연막 중에 하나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오, 잠깐만.
야, 캣! 야. 아니야 진짜 억까당했다 방금 이거는.
응.
아 진짜 뭐해 미친 새끼.
아, 잠깐만.
분위기가 봤으면 진짜 오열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이발.
할만하다.
C C C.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우리 언니 nice.
599.
나이스.
Nice.
무리 안 해도 돼, 무리 안 해도 돼, 무리 안 해도 돼.
제발.
진정해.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Nice nice.
야.
야, 호야,
아, 연막 존나 피하겠네.
Mid 아래 mid 아래 mid 아래.
가버려, 가버려.
씨 잠깐만 조용히 봐.
그래. 아니, 칼, 아니, 총을 죽여야 돼.
야야야.
아, 빨리 죽여! 아니, 빨리!
아니 뭐해?
아니, 칼을 죽이면 안 된다고!
아니, 칼이 왜 안 돼?
이게? 이게 아니야.
나이스. 상대끼리 하나. 나이스.
Nice. 하나 더.
이만 빨개.
아리스 아리스.
너!
야.
나이스. 와.
이거.
Fuck you.
뭐야?
야 현이야 봤냐?
좋됐다.
보여줘.
보여줄라니까 씨.
나이스, 나이스.
야.
와.
요이.
남에 더.
근데 이거?
알 수 있어. 우와!
요이.
오.
안돼.
네.
<laughs>
아쉽다.
아, 세일즈 가만.
아니 아니 분이 리액션 존나 맛있네 씨발.
아, 네. 요이. 해문 나간다.
나이스.
왼쪽 사이퍼, 아니, 오멘 사이퍼 안에.
시도는 좋았어.
해주면 메인.
야, 일로 와. 일로 와, 이년아.
헤븐, 헤븐, 헤븐.
어디를 쬐고.
나이스.
나이스.
야, 좋은데? 아, 설마 서렌치는 거 아니겠지, 또?
요 이제?
연막을 살짝살짝 아끼면서 설치해야 돼.
나이스.
와, 이거 째면서 나와?
오케이.
아, 고스트.
보면 여기 조심. 레이저도 있다.
어, 뭐야, 개억까.
고스트, 고스트.
슬라이드가 없었구나.
한 명, 한 명.
Nice.
나이스.
뭐야?
나이스.
쟤 뭐야?
저 vent 아래가.
Nice.
어, 뭐야?
나이스.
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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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드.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로마이 살짝 숨 참았다.
요. 아, 체임버는 모르겠고.
헤븐인가? 치팅인가?
샷건, 샷건. 클래식 안 먹었네? 나이스.
요.
개새끼.
<laughs> 나이스.
Nice.
<laughs> 뭔.
진짜 신이시여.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진짜 신이시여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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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이,
할 수 있어, 할 수
아니
진짜.
있어.
이길 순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했어.
씨발 써렌만 치지 마.
내 말이 말 같지가 않아?
죽는다. 안 된다.
오, 조, 이, 오.
레이나 35예요.
뭐야 저.
오르막 갖고
미친 RS는 아니지.
소바는 메인 쪽이고 나머지 둘 있을 것 같아.
진나리스. 요이!
요.
요이!
아, 나 소리 지르고 싶은데 아버지 때문에 못 소리 쳐.
홀리 쉣!
야.
제발 12, 12, 13. 아, 12 대 3, 12 대 3.
야!
나, 제발.
아, 설마 진짜 죽여버릴까 이게.
나,
아, 진짜.
오케이, 이거 이겨야 돼. 진짜 이겨야 돼 이거. 이건 신이
오케이.
이거 뭘.
준 기회야.
이야. 오!
가는 중, 가는 중.
야, 무리하지 마. 씨발 빡게매 씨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90, 90, 90, 90.
아, 분이 이빨 부셔벌라 이씨.
아, 야, 나가자, 나가자. 알았어, 알았어. 왜 사이에 있는 거 아니야?
왜 저래?
근데
Last main, last main.
나이스!
Nice, nice, nice.
야, 꺼, 꺼, 씨발, 꺼.
어, 끝났어, 끝났어.
어.
뭐 이거를 한 번에 뭐.